야, 창병 앞으로! 창병 앞으로! 공수 뒤로 빠져. 그렇지. 야, 기마병 뭐해? 기마병 앞으로 가야지. <laughs> 안녕하세요 여러분, 우리예요. 자, 오늘 해볼 로블록스 콘텐츠는 킹덤 타이쿤. 싸우고 있네. 군인들끼리 싸워서 여기를 점령하는 거네. 오, 그래, 내가 찾던 게 이런 거야. 아, 광산이 여기 있고, 이거 내 앞마당에 있는 광산 네가 왜 먹었어? 여기 내 기지인데? <laughs> 왕국을 점령하고 타운 센터. 오, elephant trainer. 아, 코끼리도 다룰 수 있어? 우와. 야, 이거 중세 전쟁이네. 돈을 더 빨리 얻을 수 있는 거 뭐 있지? 뭐야? 아, 농부. 당근 농사. 오, 야, 당근밭을 만들고 있어? <laughs> 귀여워. 야, 좋다 좋다, 재밌네. 이거는 뭐야? 집. 아, 병사를 하나 더 만들 수 있는 그런 건가? 잠깐, 일단은 돈을 빨리 모아야 되니까 농사. 오케이 오케이, 여기 또 있다. 자, 당근을 또 만들고. 이거 뭐야? 돈. 어? 마켓. 일단 마켓을 하나 짓자. 요게 그거네요. 요 칼 모양이 이제 병영, 병사들을 뽑을 수 있는. 요거는 그 칼든 병사, 검사를 뽑는 거고, 요거는 궁수를 뽑는 거고. 아니야, 지금은 병사를 뽑을 필요가 없어. 일단 농사를 빨리빨리 지어가지고 돈을 많이 모아야 돼. <laughs> 이거는 뭐야? Watchtower. 아, 감시탑. 감시탑은 필요 없어. Lumber camp. 오, 이것도 돈 버는 거다. 이것도 사. 돈 되는 건물들은 다 지어야 돼. 잠깐만. 아, 야. 아, 여기 왜 쳐들어오냐고. <laughs> 내 광산이야. 저리 가. OOM. 이 사람이 고인물인데? 여긴가? 아, 여기네. 야, 이 사람 어떻게 하는지 보자. 와, 뭐가 엄청 많네. 집에다가 시장, 성도 짓고, 내성도 짓고. <laughs> 감시탑도 한번 지어볼까? 감시탑. 이거는 뭐야? 성. 어? 나이트. 아, 기사? 기사단을 뽑을 수 있는 건가? 오, 내성을 지으면 기사단을 뽑을 수 있고. 자, 병영에서 병사 나오는 거 한번 볼까? 나왔나? 오, 나왔다, 나왔다. 오, 야, 이 바이킹이네. 어? <laughs> 아, 이거 바이킹 뽑는 거네? 잠깐만, 이거 업그레이드를 해줘야 되나? 아니, 저런 야만 전사가 나오면 어떡해? 요런 거. 아, 요것도 아니다. 요런 거, 요런 거. 갑옷 입고. 요런 사람을 뽑아야지. <laughs> 야만 전사가 나오고 있어. 안돼, 안돼. 이거 업그레이드 빨리 해. 나머지는 아처를 다 짓자. 나머지는 궁수를 뽑을 수 있게. 그리고 집도 좀 지어주고. 야, 이제 점점 왕국이 거대해지고 있다. 이제 백성을 많이 많이 거느릴 수 있게 집을 잔뜩 지어주자. 다 일로 이사와. 우니 왕국으로 다 이사와. 아주 살기 좋은 왕국으로 만들자. 야, 이거 손이 많이 가네. <laughs> 하나하나 다 해줘야 돼. 이거 업그레이드도 다 해줘야 되고. 자, 병영 업그레이드 완료. 오, 그렇지. 이제 뭔가 좀 멋이 있네. <laughs> 스파르타 나왔네. 스파르타. 창 들고 방패 들고. 야, 귀여워. 가자, 우리 싸우는 거 한번 보자. 자, 다 죽여. 야, 내 군인들 뭐해 여기서. 야, 니네들 뭐하는 거야 지금. 쳐들어가야지. 에이, 바보같이. <laughs> 자, 병사들 싸우는 거 이제 한번 보자. 오, 야, 궁수가 이제 뒤에 있고. 야, 창병 앞으로, 창병 앞으로. 궁수 뒤로 빠져. 그렇지. 야, 기마병 뭐해? 기마병 앞으로 가야지. <laughs> 다 때려 죽여. <laughs> 야, 이 전투하는 거 왜 이렇게 귀엽지? <laughs> 귀여워. 자, 가운데 또 내가 먹었고. 아, 이거 재밌네. <laughs> 에? 아니, 이거 왜 안 지어져 여기? 야, 이 버그가 있네. 아, 이 벽이 왜 안 지어져? 이것만 지으면 완성인데. 돈 있다고. 나 돈 있는데 왜 안 사줘 이거? 에이, 이거 안 해. 이 게임 안 해. <laughs> 이게 뭐야? 되지도 않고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다 부숴, 다 부숴. 안 할 거야. 다 부숴버려. 됐다. <laughs> 야, 내 왕국을 다 파괴했다. 아, 이 광산도 있네. 다 부숴, 다 부숴. 어? 이 게임 안 해. <laughs> 안 할 거야. 자, 이렇게 오늘은 킹덤 타이쿤이라는 게임을 한번 해봤어요. 그럼 우파.